가자. 어머?
아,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주 좋습니다.
가자! 어디로 가는 거야? 플랫폼 1, 2. 일단 내려가야 돼, 어쨌든. 사람이 있네? 종점이 아닌가 봐, 여기가.
그니까.
서서 가야 될 수도 있겠다.
가자.
도착!
응? 신발 벗고 올라가야겠다.
어때?
옷 거는 곳도 있네. 귀여워라.
괜찮다.
우와! 엄청 아늑해. 근데 캐리어는 어디에 펴지? 와우.
여기가
이게 뭘까?
화장 안 하는데. 안 고치고.
아, 진짜?
나 화장 안 고치. 그래, 포장을 해서 가자, 우리.
응. 좋은 생각이에요.
여기선 음식 먹어도 되겠지. 안 될 게 뭐가 있겠어, 그치?
근데 테이크아웃이 되는지 일단 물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가자. 나 돈도 다 놓고 왔다. 줘봐.
어머, 어머, 문 열기 잘했다, 얘야.
왜?
나 맨투맨도 안 챙겨왔더니?
어머.
야, 문 정신줄 미쳤나봐.
아.
아. 나 먼저 내려간다.
아.
아, 냄새 너무 좋아. 사장님이 꺼져라고 하고 있어. 아, 시에 계산해야지.
아, 谢谢. 어. 어, 그건 뭔데?
어? 어?
하나인데?
어, 그러게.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아,
이게?
밥이야. 맛있겠다. 야, 택시 한 번 더 잡아야 되냐?
<laughs> 아니야, 택시들이 여러 대가 지나가도 이쁠 것 같아. 아니, 아까. 오, 야, 너무 이뻐! 어떡해!
아, 미쳤다! 아, 미쳤다!
그냥 이렇게 찍어. <laughs> 안녕.
영상이야?
어, 영상이야.
It's a perfect day for the road. The blue sky will take us home. We'll take it easy, we'll take it slow.
어, 뜨거워.
It's a good day for the road.
잘 먹었다. 아, 잘 먹었다.
대박. 아, 올려주세요.
니.
100 넣으세요.
덜덜덜.
근데 이거 남으면 환불 되니까. 다음. 갑시다.
오. 너 여기서 찍어줄까?
와, 관광객들 진짜 많다.
물들인데.
뒤에 움직이냐?
이거 먹어볼까? 땅콩 아이스크림? 아, 다른 거 아이스크림 다른 거 있을라나?
땅콩 아이스크림 먹을래? 아, 근데 난 땅콩 아이스크림 좋아해.
하나 먹자.
그래, 하나만 먹자.
네.
你好.
1개 45, 3개 120.
내가 그냥 빼달라 그랬어. 너 넣고 싶어? 개웃겨.
아, 맛있다.
맛있지?
응.
나 땅콩 아이스크림 좋아하거든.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여기 이거 있네.
취두부.
취두부가 있네.
취두부 냄새야. 되게 뭔가 어디서 보리보리한 냄새가 나는데 이게 도대체 뭐야? 아, 근데 취두부도 맛있는 데서 먹으면 되게 맛있다던데.
<laughs> 쇠고기 빵채. 안녕. 아기 귀여워.
왜 반은 내려오고 반은 걸친 거야?
상큼한 거 먹어도 될 것 같아. 너 맘대로 해.
어, 나도 상큼한 거. 먹어도 될까?
그냥 제일 많이 먹는 거 먹을까?
망고 큐브, 망고 입방채.
이거 할까?
<laughs> 망고 입방채.
<laughs> 먹어보자. 스푼도 너무 옛날 거 아니야, 이거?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
커고, 커고. 어디서 맛봤지? 이 향이 있어.
어.
몰라, 그냥 맛있는 것 같은데. 아, 방금 너무 아저씨 같았어. 에이, 몰라, 몰라, 몰라.
일단 먹어, 먹어.
아, 근데 망고를 좀 듬뿍 얹어줬으면 좋겠는데. 망고가 좀 부족하다.
명함가게 먹어봤어. 근데 기억이 안 나. 뭔데? 메로나. 연한 메로나. 연한 메로나.
우리 빙수 어디 갔지? 우리 빙수 어디 갔지?
비빈다, 비빈다.
빠바밤 빠밤.
예! 야, 냄새가.
오!
맛있어?
깨가 엄청 고소하고 떡에 아까 그 삶은 건가? 그게 꿀 같은 건가 봐. 뭐, 그런 뭔지 알지? 단맛.
절인 거네. 야, 맛있다.
맛있다. 근데 막 자극적으로 설탕 단맛 쨍한 맛이 아니라, 그지? 길 한복판에서 이렇게 이거를 먹겠다고.
다리가 없었단 말이야. 길도 못 건너고.
<laughs> 야, 땅콩으로 달라 그랬고 그냥.
땅콩에 씹히는 맛있어.
응. 야, 여기 땅콩 어디 거냐? 땅콩 사다가 맥주 안주로 먹으면 맛있겠다. 그러니까 우도 땅콩 아이스크림 그렇게 맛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땅콩의 벽을 타파했다.
진짜. 야, 근데 이거 먹으니까 이것도 맛있어.
응.
깨도.
무슨 빵?
뭐가 더 맛있어 보여?
그치, 진짜 찰떡이다.
어떻게 찍어야 되지? 근데 내가 너무 이쪽이 보였으면 좋겠는데.
아, 그럼 나 씻는다.
아, 벗었다!
진짜 난장판이다.
숙소?
<laughs> 어. 우리 뭐 별거 한 게 없는데 여기서 이렇게 난장판이 됐지? 취했다, 취했다, 얘 취했다.
<laughs>